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트러스 요소 예제 이 번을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확인하겠습니다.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트러스 구조에 하중이 작용하고 있다. 알루미늄의 한 변은 영 점 영영오 미터이고 탄성 계수는 구십 기가파스칼이다. 이때 최대 변위와 절점 일 번과 오 번에서 발생하는 반력을 구하라 입니다. 우선 그림에서 보면 일 번에는 롤러 지지, 이 번에는 삼 킬로뉴턴, 사 절점에서는 이 킬로뉴턴, 오 절점에서는 핀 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위계 설정을 해줍니다. Unit Metric을 눌러 단위를 설정해주고 Static Structure를 드래그 또는 클릭하여 정적 구조에서 프로그램 파트를 생성해줍니다. 그리고 이름은 트러스 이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알루미늄 물성 입력입니다. Engineering Data Cell에 알루미늄 물성을 입력합니다. 먼저 Engineering Data Cell로 진입해 주시고 더블 클릭하여 그 다음에 알루미늄의 탄성 계수 구십 기가파스칼을 입력해 줍니다. 다음은 스케치 평면 설정입니다. Geometry 생성을 위해 New Design Model로 진입합니다. Geometry에서 우클릭, New Design Modeler Geometry 클릭하여 모델링 생성 환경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엑스와이 plane을 클릭하여 주시고 Look at Plane을 클릭하여 엑스와이 평, 엑스와이 plane으로 스케치 평면을 설정해 줍니다. 다음은 geometry 생성 단계입니다. 위와 같은 모델을 모델링 하여 주시고 이때 Draw Line을 클릭하여 모델링합니다. 그리고 Dimension General을 클릭하여서 치수를 입력합니다. 아래는 네 변으로 각각 사 미터이고 높이 사 미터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모델을 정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cept, Line from Sketch를 클릭하여 라인 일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스케치 일을 클릭하고 Apply, 그리고 라인 일에서 우클릭하여 Generate를 클릭하여 줍니다. 이렇게 하면 트러스 모델 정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단면 형상 생성 및 부여 단계입니다. 한 변이 영 점 영영오 미터인 사각 단면을 생성해야 합니다. 먼저 Concept, Cross Section, Rectangular를 클릭합니다. 그렇게 되면 원 cross section이 생성되며 그 아래 rack 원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detail view에 가서 한 변위 영 점 영영오 미터로 치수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단면 형상 부여 방법입니다. 정의해 놨던 트러스 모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detail view에서 rack 원을 클릭하여 단면 형상을 부여합니다. 단면 형상 생성 및 부여가 끝났습니다. 다음은 요소 설정 및 생성을 위해 model cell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line body를 클릭하여 트러스 요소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mesh 생성 단계입니다. Mesh 생성을 하기 위해 mesh에서 우클릭하여 sizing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타입에서 Number of Division을 클릭하여 줍니다. 그리고 Number of Division을 일로 클릭합니다. 여기서 가장 전에도 중요하, 중요하다고 말했듯이 가장 중요한 점은 트러스 요소는 선요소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일로 설정해 주어, 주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mesh를 우클릭하여 Generate Mesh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경계 조건 입력 단계입니다. 먼저 구속 조건입니다. 절점 일에서 롤러 지지 경계 조건, 절점 오에는 완전 구속 조건이 입력되어야 합니다. 절점 일에 구속 조건 하기 위해 Displacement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롤러 지지 경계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에 X 방향에 경계 조건을 풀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ree로 놔주어야 하며 Y 방향과 정면으로 나오는 Z 방향은 구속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영으로 기입하여 구속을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절점 오 번은 Fixed를 클릭하여 완전 구속 조건이기 때문에 Fixed를 클릭하여 줍니다. Geometry를 생성하고 클릭하고 Apply 해주셔서 구속 조건 입력을 마칩니다. 다음은 하중 조건입니다. 절점 이에 삼 킬로뉴턴, 절점 사에 이 킬로뉴턴의 하중 조건을 입력하는데 이때 Force를 클릭하여 Force를 클릭하여 각각 입력합니다. 다음은 후처리 결과 설정입니다. 저희가 도출하고자 하는 것은 최대 변위 그리고 절점 일 번과 오 번에 발생하는 반력입니다. 먼저 최대 변위입니다. 최대 변위는 솔루션에서 우클릭하여 Insert Deformation Total을 클릭하여서 전체 변위를 설정합니다.
다음은 절점 일과 오에서의 반력을 구하기 위해 솔루션에서 우클릭, Insert, Probe, Force Reaction을 클릭하여 boundary condition을 먼저 설정해, displacement로 설정해 주었던 절점 일 번, 그리고 절점 오 번에는 Fixed Support를 설정해 주었기 때문에 Fixed Support를 클릭하여서 반력을 도출할 후처리 결과를 설정해 줍니다. 전처리 작업을 마쳤다면 다음은 구조해석 수행 단계입니다. 솔루션에서 우클릭하여서 Solve를 눌러 구조 해석을 수행합니다. 구조 해석이 끝났으면 후처리 결과 최대 변위 확인, 그 다음에 절점 일, 절점 사에서의 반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Workbench로 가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bench를 실행합니다. ANSYS 이공일구 알투를 클릭하고 Workbench를 클릭합니다. 단위계 설정을 위해 Unit Metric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Static Structure를 더블 클릭하여 생성합니다. 그리고 해석 파일 이름을 트러스 공이로 설정합니다. 알루미늄 물성 입력을 위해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 알루미늄으로 이름을 더블 클릭하여 바꿔줍니다. 알루미늄. 그리고 탄성 계수를 바꾸기 위해 Young's modulus 칠십의 기가파스칼, 칠십 기가파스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닫기 버튼을 눌러 물성 입력을 완료합니다. 다음은 geometry 생성 단계입니다. Geometry에서 우클릭하여 New Design Modeler Geometry를 클릭합니다. 스케치의 평면 설정을 위해 엑스와이 Plane을 클릭한 후 Look at Plane을 클릭하여 평면, 스케치의 평면을 설정해 줍니다. Geometry 생성에 앞서 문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의 선은 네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십육, 십육 미터이므로 어, 각각 사 미터의 길이를 가지고 있으며 높이도 사 미터입니다. 이를 생각하고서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ketching 탭을 눌러주시고 Draw에서 라인을 클릭해줍니다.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P, 원점을 기준으로 좌우로 두 개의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세 개의 선을 그려줍니다. 이때 V는 수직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기하 모델에 맞도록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가운데 부분에 선을 그려줍니다. 기하 모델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Dimension으로 가서 General에서 치수 입력을 해줍니다. 아래 네 개, 위에 하나 하면 파란색으로 모두 선들이 변하여 치수 입력이 완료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수를 변경합니다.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오른쪽 클릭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기하 모델을 생성을 완료하였고 이제 단면 형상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트러스 모델에 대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ept에서 Line from Sketch, Sketch 원 클릭, Apply, Line 원에서 오른쪽 클릭, 그리고 Generate 클릭을 하여 트러스 모델의 정의를 완료해 줍니다. 다음은 단면 형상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형상은 한 변이 영 점 영영오 미터인 사각 단면입니다. 먼저 Concept에서 Cross Section, Rectangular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한 변을 영 점 영영오 미터, 영 점 영영오 미터로 만들어줍니다. 드래그해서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은 형상입니다. 그리고 정의된 트러스 모델에 Cross Section, Line Body를 클릭해 주시고 Cross Section에서 Rec 원을 클릭하여 단면 형상 입력을 확인합니다.
어, solid 형태의 모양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View에서 Cross Section Solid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확대해 봅니다. 사각형 단면 형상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면 형상 확인을 마쳤다면 꺼서 Geometry cell을 나가줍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델 cell을 클릭하여 모델 cell을 열어줍니다. 모델 cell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요소 설정입니다. Geometry에서 Line Body를 클릭해 주시고 다음은 mesh 생성 단계입니다. Mesh 생성을 위해서 mesh에서 우클릭, Insert, Sizing을 클릭합니다. Geometry를 클릭하기 위해서 Body를 눌러서 한 번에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 또 Edge를 클릭해서 각각 선택하여 다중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중 선택하는 방법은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클릭하여 다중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Apply를 클릭합니다. 저희는 링크 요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 요소, 요소 하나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Element Size 말고 Number of Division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Number of Divisions의 값을 일로 설정하여 요소 생성을 위한 단계를 마칩니다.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mesh에서 우클릭하여 Generate Mesh를 수행합니다. 확대해도 이렇게 mesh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mesh 생성을 마칩니다. 다음은 경계 조건 입력 단계입니다. Static Structure를 클릭해 주시고 어, 구속 조건과 하중 조건을 입력해야 하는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일 번에는 롤러 지지, 이 번에는 삼 킬로뉴턴, 사 번 절점에는 이 킬로뉴턴, 오 번에는 완전 구속 지지 조건을 부여해야 합니다. 우선 일 번에서는 X 방향을 free로 두고 Y 방향과 Z 방향의 구속 조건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먼저 절점 일 번에 대해서 구속 조건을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placement를 누릅니다. 또 절점 일에 geometry를 클릭해야 되기 때문에 vertex로 바꿔주시고 클릭, 그리고 Apply, X component를 free로 두시고 Y과 Z의 구속 조건 잡아야 하기 때문에 영, 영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절점 오 번에는 Fixed를 클릭하여 완전 구속 조건을 부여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구속 조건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하중 조건 입력 단계입니다. 하중 조건 입력을 위해 Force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geometry를 절점에 놔야 되기 때문에 Vertex, Apply, 그리고 저희는 삼 킬로뉴턴, 삼천 뉴턴을 입력해 주시고 하중 방향을 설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엣지를 클릭하는 것이기 때문에 엣지로 바꿔서 방향을 나타내줄 엣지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되면 하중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화살표 표시를 눌러서 하중, 하중이 가해지는 방향을 조정, 조절합니다. 그리고 Apply를 눌러서 하중 조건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절점 사 번에 이때 또 vertex를 눌러야 하며 Apply, 그 다음에 여기는 이 킬로뉴턴 이천을 입력해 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엣지 클릭하여 하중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하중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Apply 눌러서 완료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중이 구속 조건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Static Structure를 클릭하여 최종 확인합니다. 다음은 후처리 결과 설정입니다. 저희가 도출해야 될 것은 최대 변위, 그리고 절점 일과 오에 발생하는 반력을 구해야 합니다. 우선 먼저 최대 변위입니다. 솔루션에서 우클릭, Insert, Deformation, Total을 클릭하여서 전체 변위를 후처리, 전체 변위의 후처리 결과 설정을 완료합니다. 다음은 반력 결과 설정입니다. Insert, Prove, Force Reaction을 클릭하고 절점 일 번에는 Displacement로 넣기 때문에 Displacement를 클릭해주면 절점 일 번에 대한 반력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되, 보여주게 되겠고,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Force reaction에서 Fixed Support 눌러주면 절점 오 번에 대한 결과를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솔루션에서 우클릭하여서 Solve를 클릭합니다. 상태바가 바뀌었기 때문에 구조 해석의 결과가 어, 구조 해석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어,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 최대 변위입니다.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타났으며 뭐 애니메이션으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최대 변위는 영 점 영사오사칠칠의 단위는 미터입니다. 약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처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음은 반력 결과 확인입니다. 절점 일 번에서의 반력 결과는 Y축으로 이천칠백오십 뉴턴, 그 다음에 절점 오 번에서 반력 결과는 이천이백오십 뉴턴입니다. 이로써 알 수 있는 것은 하중을 저희가 오 킬로뉴턴을 넣기 때문에 어, 절점 일 번에서와 절점 오 번에서의 반력 결과 합, 합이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점 오 번에서의 이 X축에 대한 이 값은 수치 해석적 오류로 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예제 이 번에 대한 풀이를 마치겠으며, 이번 예제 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어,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부분은 어, 구속 조건에서 displacement와 fixed의 차이점, 그리고 롤러 지지와 완전 구속의 차이점인데, 설명을 드리자면 이 롤러 지지는 다음과 같은 평면에 딱풀이 작용하고 있다고 생, 짝풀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 방향으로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X축, Y축이라고 해보겠습니다. X축으로는 딱풀은 굴러갑니다. 그러나 Y방향으로의, Y방향과 Z방향으로는 딱풀이 굴러가지 않습니다. 이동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 알지 방향에 알지 방향에 모멘트가 발생하게 되고 또 모멘트는 알엑스, 알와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왜 로테이션을 넣지 않는가 하는 것은 저번 강의에서 소개시켜 드린, 드려, 드린 것과 같이 트러스 구조는 로테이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생각하지 않고 X방향을 free로, Y방향을 Z방향을 구속 조건을 잡아줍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displacement고, 아니다, 완전 구속이다, 다 잡혀져 있다 하면 fixed를 사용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Displacement에서 X component, Y component, Z component를 모두 다 이거를 영, 영, 영 해준 값과 fixed를 써서 해준 값은 같습니다. 이상 예제 이 번에서 중요한 점도 알아봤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